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독해문법 담당하고 있는 강영돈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먼저 제 소개 잠깐 올리겠습니다. 저는 동양대학교 교양학부에서 여러분들과 교양영어 담당하고 있는 강영돈 교수입니다. 제 연구실은 고혼제 116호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저에게 영어 관련 학습이나 수업 중에 공부하면서 어려운 것은 언제든지 제 연구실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제가 강의나 또는 회의가 있어서 자리가 빌 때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제 연구실에 전화를 하셔서 확인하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혹시 이메일로 어떤 질문을 하고자 하면 이클래스를 활용해도 되는데 제 이메일 주소 잘 쓰는 이메일 주소니까 이것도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자, 저는 어떤 교수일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미래교육 소통교수라는 닉네임 미소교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수업 시간에 상호 소통하는 교수학습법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교수자가 강의 내용을 설명하는 설명식보다는 여러분들과 상호 소통하는 수업을 진행하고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 수업에서는 스마트 디바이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식의 수업이 진행될 것인지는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미소교수, 미래교육 소통교수라는 닉네임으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수업 시간에 필요한 자료 그리고 학습해야 될 내용들을 유튜브 채널에다가 업로드를 해 놓으니 이번 학기에 구독을 누르셔서 자료가 올라오는 대로 학습을 하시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미소교수의 미래교육 희망교실이라는 네이버 카페를 또 운영하고 있어요. 여기에도 다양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자료들을 올려놓고 있으니 많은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영어 독해문법 교과목에 관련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목 개요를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학습 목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과목은 영어 의사소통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과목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독해력과 영문법에 중점을 두어서 학습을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독해력을 향상하고 또 영문법을 중점적으로 해야 되는 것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취업을 위해서 공인 영어 시험이 필요하다면 또 공무원 시험을 또 보고자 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아주 기본이 되는 바탕이죠. 아직까지 만약에 요 기본이 내가 아직 다 안 돼 있다라고 생각되면 이번 학기에 꼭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취업 관련한 공무원 준비하는 학생 또는 공기업 또는 다른 기타 관련한 준비에 있어서 꼭 바탕이 되는 영문법 그리고 영어 독해력 향상을 꼭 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수업 시간에서는 또 영어 구문 연습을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인 어법도 중심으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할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수업의 학습 목표, 수업 목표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업에서 자신감 강화, 영어에 대한 자신감 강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자기 표현을 할 수 있는 의사소통 역량 강화를 중점적으로 수업을 할 겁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또 해야 될 게 영어 독해 능력이 향상돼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문법 이해력이 또 향상돼야 되겠죠. 그래서 다양한 주제에 대한 이해력과 여기에 청취, 자, 리스닝이 좀 도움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작문 실력도 향상돼야 돼요. 우리 수업은 총체적 학습에, 영어 학습의 역량 강화를 수업 목표로 삼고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단순하게 영어 문장 독해하고 문법만 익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양한 주제에 관련한 독해 지문들을 통해서 문장에 대한 이해력, 그리고 단순하게 그냥 독해 문장이나 문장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문장을 제가 청취, 즉 리스닝하고 그 리스닝한 걸 직접 쓸 수 있는 작문, 그래서 말로 할 수 있는 자기 표현을 영어로 할 수 있는 것까지 다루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총체적 영어 학습이 강화돼야 되는데 단순하게 reading, grammar가 아니라 여러분 영어의 네 가지 스킬이 있잖아요. 네, 어떤 거예요? Listening, reading, writing, speaking 요 네 가지가 함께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이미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도 이렇게 작게 시작하지만 큰 우리 수업을 통해서 먼 비전, 여러분들이 꿈꾸는 비전을 실현할 수 있도록 이번 학기에 열심히 수업을 하도록 합시다. 네. 구체적으로 수업 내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독해 지문을, 영문 독해 지문을 통해서 이해력. 자, 여러분 reading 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한국어로 된 소설이나 에세이나 수필 읽을 때 여러분들이 논문 형태의 글 읽을 때 어때요? 읽으면서 내용에 대한 이해가 바로 되시죠? 영어도 그렇게 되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essential grammar. 꼭 우리가 필요한 grammar, 문법 부분도 우리 수업 시간에 다룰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writing. Writing 시간은 아닌데요. 아닙니다. Writing 시간은 아니지만 총체적 학습이 가능하도록 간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글쓰기 실력도 향상될 수 있도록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청취력, 말하는 거, 그래서 listening, speaking, 특히 vocabulary, 여러분들이 단어, 요 단어에 대한 것도 같이 다룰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러한 수업을 위해서 총체적 학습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사항은 어떤 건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수업 교재는 따로 별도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별도의 자료를 활용해서 수업을 할 건데요. 그러면 대신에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사항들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자, 저는 여러분들의 reading comprehension을 위해서 Reading Explorer 2 교재의 내용에 있는 것을 활용해서 여러분에게 같이 지문 연습을 하도록 할 거고요. 또 이거 외에 클래스 카드에 나와 있는 직접 listening과 writing, speaking을 연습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제가 따로 준비를 할 거고 이 준비된 자료를 올려놓으면 여러분들이 그것을 각자 프린트해서 갖고 오시면 되고요. 그것은 그냥 한 장씩 한 장씩 갖고 다니면 나중에 그 자료가 나중에 어디 갔지 해가지고 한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날 무렵이면 여러분들이 수업 준비, 시험 준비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하나 마련할 건데 그것을 위해서 clear file을 하나씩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Clear file은 그 20매, 여러분 그 안에 비닐 랩이 들어있는 거 있잖아요. 그 20매면 앞뒤로 쓰면 40매 정도를 담을 수 있는 게 되는데 클리어 파일 20매짜리로 준비를 하시면 되고, 굉장히 뭐 비싼 거 준비할 필요 없습니다. 예, 2,000원 정도면 충분히 구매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 수업 시간에 꼭 오셔서 갖고 오셔서 수업 준비할 게 스마트폰을 활용을 우리가 수업하는데 데이터나 배터리가 빵빵하게 들어있어야 돼요. 왜냐면 우리 수업 시간에 이렇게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스마트 디바이스를 활용해서 다양한 수업 활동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꼭 준비하시고요. 여러분 스마트폰에 클래스 카드라는 어플을 설치해 갖고 오셔야 돼요. 자, 클래스 카드를 구글 플레이스토어에다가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클래스 카드 로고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것을 설치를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어휘를 암기하는 데나 또 여러분들이 복습과 또 예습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활동으로 클래스 카드를 활용할 거예요. 반드시 이것을 설치를 해 갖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스마트폰에 설치해 가지고 오셔야 될 게 있어요. 카웃. 자, 여러분 카웃 혹시 해보셨나요? 카웃은 게임 기반의 여러분 수업 활동을 돕는 어플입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카웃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런 로고가 나옵니다. 이것을 그대로 설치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카웃을 설치하고 거기에 로그인이나 이런 회원가입 이런 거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 마세요. 그냥 설치해 놓으시면 수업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데 있어서 퀴즈나 또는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고 얼만큼 이해했는가에 대한 복습을 위한 자료로 카웃을 활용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챌린지나 라이브 형태로 직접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해서 할 거니까 이게 카웃이 스마트폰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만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클래스카드와 카웃을 꼭 설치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퀴즈 어플 이런 걸 게임 어플을 통해서 즐겁고 재미있는 이런 유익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수업 시간에 저는 여러 가지 grammar나 reading comprehension 자료들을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고 또 강의 영상으로 만들어서도 드릴 텐데요. 강의 영상으로 이렇게 만든 자료들은 유튜브 제 채널에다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 열어서 확인하시고 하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grammar나 reading comprehension 자료를 요것은 꼭 프린트를 해 오셔야 합니다 라고 미리 공지 드리는 것은 꼭 프린트를 해서 갖고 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 클래스 카드를 활용해서 우리 수업은 또 진행이 될 텐데 클래스 카드도 꼭 설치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음 디지털 노트를 우리는 작성을 할 텐데요. 디지털 노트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 앞에서 그 스마트폰 데이터와 배터리가 충분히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수업 시간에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활용을 해서 수업을 많이 합니다. 노트가 여러분 따로 paper note가 아니라 디지털 노트로 수업을 하는 데 있어서 진행을 하는 데 굉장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여기는 이거 잠깐 이런 사진 궁금하시잖아요. 이것은 smart device를 활용해서 수업을 진행하는 것에 관한 강의 사례를 제가 학교에서 다른 학교의 여러 학교의 교수님들 모시고 제가 제 수업에 대한 강의 사례를 발표한 그러한 장면이에요. 예, 저는 여러분과 뭔가 상호 소통하는 수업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그런 교수법에 관한 연구를 많이 하고 있고 그것을 실제 수업에도 적용하면서 여러분과 상호 소통의 수업을 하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평가 관련해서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평가는 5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자, 중간고사, 기말고사, 출석, 과제물, 학습 태도 이렇게 5개 단계로 여러분들이 각 항목별로 100점 만점에 이렇게 해당이 되는데 출석 굉장히 중요하죠. 예. 출석 점수는 여러분 출석하면 20점은 당연히 받고요. 그 다음에 학습 태도 여러분들이 다들 열심히 하실 텐데요. 학습에 임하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대학에 와서 첫 학기일 텐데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중간고사는 4번의 수시고사가 실시된다라고 했는데요. 이것도 수시고사가 있기 1주 전, 2주 전에 꼭 제가 공지를 하니까 이 부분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수업하면서 제가 해당하는 내용은 공지를 합니다. 그리고 기말고사 written test 실시할 거고요. 과제물도 수업 시간에 제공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단계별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과 한 학기 동안 영어 독해 문법 수업을 같이 진행할 텐데요. 아주 즐겁고 유익한 그런 수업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번 수업 시간이 정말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갈 비전에 도움이 되는 그런 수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 유튜브 채널이고요. 여기에 여러분들 수업에 활용할 여러 가지 자료들을 탑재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학기 구독 누르셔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과 한 학기 수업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행운이 따르는 그런 수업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